엄마, 엄마.
또 안 죽는.
아 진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근데 디아블로 이모탈 오늘 광고 해봤잖아.
던마메 월드컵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근데 생각보다 할 게 많아서 재밌다.
카페에 있어요.
던마메 월드컵? 그거 한번 볼까? 존나 궁금하긴 하다. 난 그거 생방으로 본 사람이거든.
아, 비폭력주의예요. 안 밟아요.
도대체 별은 왜 이렇게, 아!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내 별, 아, 내 별.
아니 이거 기본 기본 이거 뭐 초등학생들 애기들 이런 거 할 때 그 하는 기본인 것 같아요.
오우, 야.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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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laughs> 스토리맵 알지? 아!
슉슉슉슉슉. 아이씨.
<laughs>
아, 왜? 너는 뭔데? 너는 뭔데? 너는 왜?
선 넘네. 어?
엄마, 엄마.
그러니까 이게 애기들 스토리 밀라고 하는.
봤을 때도 주목했는데 세 개다 키키키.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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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잠깐만, 너무 맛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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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미친아. 이걸 떨어지는 걸 점프하고 밟고 올라가 안 되잖아.
아니, 아씨.
어? 이번에 먹었네?
답답해서 과오 볼 뻔함 와.
정보 투명한 통관에서는 무적이라 안에서 몬스터랑 부딪혀도 안 죽는다.
아! 진짜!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일 안 하고 살 거야?
던수한무.
근데 왜 날 시키냐고. 널 시켰는데 왜?
<laughs>
아니, 아, 어떻게, 어떻게 타라고 나보고.
아, 오, 오, 삼 트만해. 아!
이십 초짜리야? 야, 뭐야. 아, 그래도 맵은 짧네. 아, 다행이다. 아니, 아, 왜 이렇게 얼마나 마이크로 컨트롤이야 이거.
현재님 형제님 가시에 닿으면 마리오가
잠깐만.
뭔 마이크를.
죽어요.
그만해.
저 십 원을 노려?
날 놔주세요.
안 끝나.
어쩐지 맵 이름이 천국에 온 기분이라더니 마리오 지금 천국에 안 맞췄네.
어? 어디 가는 거야? 아, 여기 동전을 먹는 플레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위치 파악했어. 이렇게. 아니 아니 알았어.
백 개 먹지도 못하면서.
제가
아니
<laughs>
잘못했습니다. 제발.
아
아니 못하는 걸 레전드네 진짜.
아니 아 왜 아 왜 똑같이 이게 왜 안 돼?
<laughs> 아 진짜. 어 그래 그래. 아 진짜 왜 그러는데.
왜? 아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이백 초 십오 데스래.
이게 뭐라고?
삼 분. <laughs> 야발 잠깐만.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아 씨발!
쇼를 해?
아 씨발 잠깐만!
진짜 쇼를 해라 쇼를.
프로펠러!
너 프로펠러 못 사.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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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현재는 일부러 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얘는 게임으로 웃길 줄 모르는 놈이야. 저게 진심이니까 웃긴 거예요.
저게 왜 진심일까?
그치. 마치 내 똥덱 같은. 난 똥덱이라 생각하지 않으니까.
아!
아우 진짜 씨. 뽀뽀를 해라 그냥 뽀뽀를 해. 아니 진짜. 아 중간에 스킵하세요.
아니 저걸 올라가서 이거를 깃발을 높은 데서 먹으래매.
그냥 가면 안 돼? 그냥 가면 안 돼 진짜? 왜 이러는 거야 또? <laughs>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고양이는 알아서 저 위로 올라가지 않나?
한 번 플러스 버튼을 누른다. 두 번 Y 버튼을 누른다. 세 번 세 번 같은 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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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려져 있었네. 아, 아 가려져 있었잖아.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뭘. 아!
뭔가 뭔가 이상하지만 키를 누르니까 얘가 멈추네.
아니 맨날 여기 채팅창 보면 이분 모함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못한다는 기준은 여기랑 여기 점프에다가 여기 못 넘어가면서 못한다, 못 넘어가니까 못한다 그러는데 얘는 여기도 점프를 못하니까 존나 이상한 거야.
아!
나는 지금 진짜로.
아!
보통 못한다는 여기랑 여기에서 여기 점프할 때 못 넘어갈 때가 못한다의 기준인데 얘는 지금 이 점프도 못하는 놈인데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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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괴로워.
진짜로 내 여덟 개
이게 이게 어디서
나한테 너무 괴로워.
보다 잘할 듯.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냐고
나한테 너무,
손이 안 되는
이게.
너무.
조작감이 전혀.
아, 피를 가져와서 멈추게 해서 간다. 오.
가스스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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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줘, 아니라고 해줘, 제발. 아, 움직이지 마!
여러분, 이분은 발가락 스무 개 있는 사람으로 기네스 등재되신 분입니다.
움직이지 마!
답답해도 조금 참아주세요. 찡긋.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게 재능인데. 이게 재능이야. 나는 현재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이거 보고 재... 너 괜찮겠어? 버섯이 아니야.
아, 나 진짜. 아.
이거는 진짜 근데 <laughs> 아, 뭐해!
이에서 이거 타이밍을 재라고 이렇게 해서
다행이다. 던청자였으면 동네 치과 일 등 환자였을 듯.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진짜 이게, 이게 제일 킹받아. 난 이 부분이 왜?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왜?
파란색 망했어.
파란색 누구야? 파란색 누구야?
파란색 누구야?
파란색 누구야?
와, 또 던이야? 또 던이냐고.
아, 진짜 어지럽네 진짜 이거.
뭐야?
아, 맞아, 이 개자식 이거 나한테 왔어.
빨라.
야, 클래스 차이 보여드릴게.
아, 뭐야 얘! 야! 아, 너 빠져! 아, 바뀌라고! 아, 비켜! 아, 비켜 뭐 하는 거야!
아, 형!
야! 야, 너 죽을래 진짜!
형!
야!
할 수 있어!
야, 뭐해! 아, 비키라고! 아, 뭐야 이거!
쟤네 뭐예요?
아니, 저, 아, 비키라고, 이 멍청아!
있어요. 제가 막고 있어요.
야! 야, 비키라고! 아니, 개댄푸다다 이거.
쟤네 뭐예요?
야! 야!
너
아, 나, 아, 가자, 갈게, 갑시다, 일단. 우리 갈게, 갑시다. 아, 그래도 이거는 잘한 거지, 현재가.
야,
던음표 삼백 초 동안 이러고 있으니. <laughs> 무슨 소리야?
아, 저걸 잡고 가야 돼서. 아, 저 돌 챙겨야 되네. 돌 챙. 뭐해?
모두 고려 중.
그냥 솔직히 말할까요?
어이 정씨, 자제 울기는데 뭘 하스스톤이요?
그냥 그냥 점프 대시 하면은 가지는데 왜 저걸 밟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돌을 들고 가야 돼요. 여기 보면 돌을 들고 가는 게 미션이야. <laughs> 아니 <laughs> 롤 아이언이 이런 느낌인 거지? 그래 그래 그거 그래 이제 돌 들고 해 그걸.
아! 야!
이렇게 타임 오버로 죽으면 레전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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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제가 진지한 게 제일 열받아. 차는.
어디서 저거 그 뭐야 저거 저거 쉘 실점.
진짜 미안한데 한 일 분만 욕 참줘봐라. 메모장 일 매. 제가 치과 몇 년 동안 안 가도 치아에 문제가 없었는데 조만간 치과 가야 할 것.
아니 스토리 게임에서 스토리 모드에서 누가 쉘점 시키고 누가 그 벽 타는 거 시켜요. 그냥 들고 뛰면 되는데.
아니 이런 손가락으로 하스 성능력은 어케엔우 역시 운빨 게임이었네.
그래. 아니 미친. 아니 그래.
실력 게임하니까 바로 티나네.
아니 왜 왜 안 들고서는 되는데 들고서는 안 되는 건데?
들고 음표.
아니 이유가 뭐냐고.
그러니까 지금 <laughs> 보면은 어?
아이씨.
이게 이렇게 있잖아 지금. 어? 여기다가 지금 돌 올려놓고 어?
아니 농구야? 작전. <laughs>
싹 해가지고 어?
저봐 저봐 저봐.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라고?
짚고 뛰라고 짚고 뛰라고.
그냥 잡고 뛰어도 된다고?
하스 복귀보다.
어떻게?
어, 여, 여지껏 어떻게 갖고 왔는데 저걸.
돌을 잡은 걸 놓지 마세요. 점프할 때. 양 미안합니다. 되네요.
야 근데 지도 진짜 존내 뻘쭘하지 않을까? 어?
아니 나는 묘수가 있는 건 줄 알았지.
아니 지도 존내 뻘쭘하지 않을까요? 진짜 이거 보고?
원래 하스하면 그래.
어? 던마메 던마메 특징 일. 동시에 누르는 게 안됨. 이. 쓸데없는 코인 욕심 준내게 많음. 정작 백 개 모아서 일업 한 적 없음. 삼. 진짜 무근본의 묘수풀이. 그렇게 심오한 게임 게임 아님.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쉘점 한답시고 꼴값 떨어.
그나저나 일시정지 할 때 나오는 유튜브 알고리즘이 매우 마음에 드네요.
이거 이게 거기서 나온 거야. 어? 어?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이거 보니까 이게 막 어? 내렸다가 거기 밟고 점프하고 막 이러던 거. 어 이거 그건가? 그래서 지도 한 거야. 그냥 잡고 뛰면 되는데. 그래서 당연히 대쉬 점프 불가능.
왜 안 달리냐? 달리면 점프를 못함. 점프를 하면 달리질 못함. 이 Y키 누르면서 점프를 하려면 이걸 누르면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엄지손가락을 아래 걸 누르고 있으면서 이렇게 눌러야 돼. 대시가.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아니, 패드마저 던술이라고.
왜냐면은 점프할 때는 이걸 빼고 이렇게 눌러야 되거든. 던수리처럼. 던수리가 이 패드에도 똑같아요. 이거를 누르면서 이게 안 돼. 엄지로 두 개 누를 생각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보고 이해하면 희극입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 새끼 이거 고의 아니야? 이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보고 보면은 진짜 희극이야. 다 운전면허증이 없음.
롤에서 점멸 그랩은 던수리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
물론 운전면허증이 없는 사람들도 거리, 거리 감각 이런 거 좋은 사람도 많아요.
책상 밑에 보인다.
하지만 거리 감각이 <laughs> 없고 멈추라고 하면 바로 멈추는 줄 알음. 그러니까 막 달려가는데 멈춰 그러면 팍! 이렇게 이래야 돼. 얘 생각으로는.
이거 완전 따효니 롤 재판다 방금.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끼기기익 하니까 죽는 거야. 관성이 없어. 관성, 관성을 생각하지 못함. 제동거리, 제동거리 제로. 그러다 보니 여기서도 자, 난 멈췄다니까?
아니, 일 안 하고 살 거야?
근데 이 마리오는 가는 거야. 왜? <laughs> 근데 나는 이 부분은 해석이 안 돼요.
앞길 고봉밥 차원 터치 줄래 누르고 있었을 듯.
솔직히 말하면. 내가 모든 거를 분석했을 때도 이 부분은 도대체 의아한 게 뭐냐면 그냥 점프만 하면 되는 거고 네가 점프 버튼, 버튼도 딱 하나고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아, 오케이.
이 부분은 전 진짜 해석이 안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거 타이밍을 재라고 이렇게 해서
delay가 뭐 이백오십 이 정도인가? 하지만 백상현의 첫 번째 이론, 토간 이슈. 왜? 점프하고 위에 키 안 되죠?
전문가도 해석 불가. 던혐 최고의 날개 장면.
방향감각 상실. 왜? 난 여기서 멈췄는데 얘가 여기 간 거예요. 점프했죠? 저 점프하고 위로 키를 눌렀는데 이미 내려올 때 위에 키를 눌렀거든요. 다 나와요. 이 모든 거가 다 나와. 하지만 의문점, 아까 거기 부분. 근데 실제로 여러분 이게 왜 일어나냐면 여러분 그 자동차 처음 몰면요 탈 때랑 느낌 완전 다른 거 아세요?
진짜 현이가 천사네.
얘는 지금 그런 상태인 거야.
크크크크크크크.
그게 너무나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실제로 타면은 생각보다 체감이 빨라요. 그러니까 뒤에서 이제 맨날 택시 타거나 아빠가 차 태워주는 차 타다가 내가 직접 몰면 생각보다 이게 이게 타는 방향이 쭉 가거든? 이것도 똑같아요. 나는 이만큼 안 달렸는데?
P를 누르니까 얘가 멈추네.
오! 오! 이렇게 달려요!
티아 아이하 사람보다 티어가 낮은 게 용서가 안돼 롤.
사십 킬로미터만 밟았는데도 왜 이렇게 빠르지? 하... 던수한무는 숨은 꿀픽이라 생각하고 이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왜 날 시키냐고.
혐오 차오 교보제로 정말 좋은 역할 아닐까?
널 시켰는데 왜.
아니 너무 불쌍해 진짜 마리오. 아니 존나 불쌍해 진짜.
한국에 우리 비밀이라더니 마리오 지금 뭐한
갑자기 여길? 왜 일로 간 줄 알아요? 여기 무서우니까 여기 뒤에 아랫길 있나. 어림없지.
천국 체험권 끊어.
뭔 말인지 이해가 지가 되는 건 아니라고. 마카.
던수한무 이 등이네. 그 장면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거 일 등인데 그거 빼고 던수한무, 던레일 이거 봐봐. 사람들 꼴받아하는 거 똑같다니까? 던음표. 아 설마. 어? 어?
아, 잠깐만.
아! 던요시 언제 끝나는데 그러면? 아니 던요시 도대체 언제 끝...
스위치 화면이요?
아이
없어요. 저 지금 같이 켜놓고 보는 거라.
어떻게 편집할 내가 어떻게.
던흥민 씨.